자, 집중 집중! 오늘 만나볼 달인은 무려 10년 경력의 베테랑 여성 헬스 트레이너.
빨리 가시죠.
제보 내용에 따르면 3대 운동 중량이 무려 450kg로 정말 무시무시한 파워를 가졌다는데, 아니 외모만 보면 그냥 헬스장에서 운동기구에 앉아서 오운완 컷만 찍을 것 같은 여느 평범한 여성분 같은데 진짜 괴력의 여성분이 맞나요?
날씨가 아주 좋네요.
스쿼트 한 몇 킬로 정도 드세요?
한 100kg 좀 안 되게 들어요.
그러면은 한 90kg는 드신다는 거네요?
그것보단 좀 안 되게 들어요.
그럼 80kg?
아니, 80보다는 좀 덜이요.
70?
아니, 70보단 좀 아래요.
40?
예, 40보단 좀 아래.
10년차 트레이너 달인 너벙쌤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지원을 해주셔서 저희가 이제 취재를 하게 됐는데 10년 동안 어떤 수많은 공부들을 했는지 좀 말씀 한번 해주세요.
자, 해부학 공부만 해부학 공부, 영양학 공부만 영양학 공부를 잘 열심히 공부하여서 근육과 함께 운동과 몸의 움직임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긴장 안 하셔도 돼요.
네.
긴장 푸시고. 수많은 공부를 여러 가지 다 하셨는데 그 국어 공부는 안 하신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이제 영어 공부는 조금 하셨다고 들었는데 국어 공부를 덜 마친 상태에서 영어 공부를 하신 거예요?
아, 네, 뭐 그렇다 볼 수 있죠.
3대 중량이 어떻게 되세요?
한 450kg 정도 합니다.
450kg요?
네.
웬만한 남자 트레이너도 450kg 들기 쉽지 않은데 450kg 드세요?
네, 그럼요. 제 내면에 근육이 많아요.
이 속안의 근육이 좀 많으신 거죠?
자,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한번 가자고요.
아, 너무 기대되네요.
네. 제가 프로페셔널 워밍 알려드릴 테니까 다들 따라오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스쿼트를 해보겠습니다. 후. 후. 저 쉬었다 하겠습니다.
아니, 내려놓지 마, 내려놓으면 안 돼. 내려놓으면 큰일 나.
왜요? 쭉 안고 일어나면 돼요. 아주 편하죠.
어디에 힘을 줘야 돼요?
자, 그대로 우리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안고 고관절에 힘을 주고 올라오면 됩니다. 엉덩이 뒤로 빼서 그대로 안고 아랫배 힘주면서
운동할 줄 아시는 거 맞죠?
아이, 그럼요. 자, 배 힘주면서
둘,
배 힘주고
셋, 넷, 다섯. 자, 3초.
하나, 둘, 셋, 넷, 셋, 셋,
아니야, 하나, 둘. 내가 셀 거야, 내가 셀 거야. 아니, 일어나면 안 돼. 셋,
좀 마음에 안 드네요. 피디님,
네네.
이러면 안 되시지 않나요? 아, 저 너무 힘들잖아요.
아니, 좀 운동을 알아듣기 좋게 가르쳐 주셔야지.
네. 아이, 잘하고 있잖아요. 왜 그러세요?
아니, 지금 잠시만요.
아. 네.
자, 선생님, 3대 중량이 450kg인데 지금 이거 좀 하나도 안 끼었거든요?
네.
지금 이게 빈바가 20kg로 알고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아, 이것만 이렇게 했고 다른 거 이제 벤치프레스랑 뭐 데드리프트랑 이렇게 여러 가지 합쳐서 이제 450입니다.
아, 그러면은 이거는 20kg 드시는데 나머지에서 450kg를 드신다고요?
네, 보여드릴게요.
와, 대박입니다, 여러분. 잠깐만, 지금 <laughs> 아니, 다리 풀리신 것 같은데 지금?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자, 우리 이번에는 이제 구독자님들한테 버피 테스트 한번 보여주시죠. 버피 테스트. 버피 점프 한번.
지금 버피 점프 스쿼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하나, 둘, 셋.
해서
점프가 아닌데. 잠깐만요.
이렇게 <laughs> 와, 아주 쉽죠?
지금 뭐 운동의 달인 맞으세요?
네, 다시 해야 되나요?
아, 진짜.
아주 칼로리 소모에 아주 좋은.
자, 이렇게 되면은 저희가 사기죄로 고소하게 돼요. 저희
아, 저기요, 이거 맞는데 왜 그래요? 잘하고 있는데.
여태까지 허접한 달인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지금 허접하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아니.
다리를 쭉 펴고 배 힘줘서 올라가서 스쿼트를 하고 좀 점프.
자, 그러면은
네?
왜 이렇게 힘들어하세요? 그리고 이게
아, 지금 스트랩이 없어가지고 좀 힘드네요. 원래 스트랩 있으면 되게 잘하는데.
제 거 빌려드릴게요. 제 거.
아이, 괜찮습니다. 마음만 받을게요. 근데 제게 아니라서 좀 힘들어요.
제 거 쓰셔도 돼요. 제 거.
제가 벤치프레스에서 보여드릴게요.
벤치프레스에서 몇 킬로 드시는데요?
이제 20, 20 했으니까 400, 420, 410이죠.
450.
자, 이쪽으로 와보시면은 이제 벌써 보여드릴게요.
네. 야, 이거를 450kg를 드신다고요?
네, 그럼요.
근데 이거 좀 부족한데 지금 중량.
아, 그러니까 제가 이게 좀 중량이 별로 없네요. 좀 이것 좀 가져올게요. 잠시만요.
어디서 가지고 오시려고요?
아, 저쪽으로, 아, 저쪽에 되게 많네요.
아, 네네네.
저기서, 네, 저기서 보여드릴게요. 한 더 20, 한 40면 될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네네. 잠깐 어디 가세요? 오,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찍지 마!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 가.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야, 사랑.